용판사장님이 도와줘서 이제 9일 오늘로 마지막 마감을 질 건데, 야, 이렇게 눈으로 지켜보니까 그제서야 좀 파악이 되네요. 여기 창호 후레싱 잡으면서 레이저를 띄워봤더니, 자, 보시면, 자, 이쪽이 창호가 내려갔죠. 하지도 센터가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. 저 지금 알았어요. 이것도 이렇게 하려고 해도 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, 자, 센터 안 맞죠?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정도 창호 끼는 작업도 쉽지가 않아요. 다 엉망인 작업인 상태에서 마감을 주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.
When you gonna stop breaking my heart? I don't wanna.
아, 그런 있다고? 자, 다시 시작한 공사가 이제 오늘부로 일단 1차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안에서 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안에 있는 폐기물 다 빼서 1층 부분을 바닥을 콘크리트 하드너라고 있더라고요. 콘크리트 강화제, 그걸 발라서 먼지만 안 나게 하든가 그렇게 하고, 2층은 콘크리트 연삭을 하고 하도 두 번 바르고 에폭시 투명을 진행을 할까 생각 중이고, 벽체는 이제 하지 작업을 하고 석고보드를 바른 다음에 뭐 루버 강판이나 다양한 자재를 한번 제가 직접 조달을 해서 셀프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차 가지고 놀듯이 똑같이 여러 그 공법을 적용해서 유튜브나 뭐 기타 자료 찾아가면서 직접 해보는, 공구 하나씩 구비를 하면서 직접 해보는 그 재미를 느껴보려고 해요. 이게 직영건축이라는 게 솔직히 제가 해보니까 금액적인 절감을 글쎄요, 이 시간 대비로 따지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 확실하게 전반적인 내용을 다 알지 못하면 거기에서 로스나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. 그러면 제대로 된 기술자를 만나거나 제대로 된 업체를 만나야 되는데, 저희는 알아보는 입장에서 되게 이제 의심 어린 눈으로 이것저것 보겠죠. 판단을 하고. 하지만 건축 사기꾼은 우리들 머리 꼭대기에 앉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을 좀 하셔야 된다. 일단 급하시면 안 된다. 그리고 직영건축을 하려면 공정별 단가 계약을 하든지 아니면 이런 기술자분을 좀 섭외를 해서 좀 배워가면서 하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 이상은 직영건축도 쉽지는 않다고 봐야죠. 그 중간중간 뭐 기술자나 여러 가지 날씨 변수 이런 것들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저희 여기 현장만 보면 지금 다 떼냈습니다. 건물 다 철거하고 다시 안 한 것만 해도 다행이죠. 여기 있는 상태에서 제가 요청을 그렇게 했어요. 여기는 뭐 답이 없는 거 저도 아니까 이 상태에서 좀 쓸 수 있게끔, 어차피 제 목적성이 저 혼자 가지고 놀 거니까 그거 감안해서 지붕 누수 정도 하고 이런 물받이 기본적인 마감 작업만 좀 해달라고 했는데, 야, 이 작업이 9일이나 걸렸어. 9일. 정말 언뜻 보면 지지부진한데 이 결과물을 보면 하나하나 보면 작업 여건이 너무 안 좋았다 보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. 용파님 덕분에 어찌됐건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주셨고, 책임의식이 좀 강하신 분이네요. 기술자고 기술자로서 프라이드 좀 있고 좀 좋은 분을 좀 만나면 좀 빛을 더 발할 수 있는데, 요즘 세상이 참 낭만이 많이 없어요. 없다 보니까 서로 의심의 눈초리도 많이 보고 신뢰도 많이 깨지고 또 서로 너무 이기적인 관점으로 하다 보니까 기술자와 뭐 건축자의 관계, 또 넘어서는 여러 가지 생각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합을 맞추는 것도 참 쉽지는 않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했고, 다음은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부분 좀 최대한 찾아서 하려고 하는데 지금 마음이 그래도 홀가분합니다. 이렇게 유리 다 끼워놨고요. 지붕 다 flashing 다 마무리했고, 기존 골격이 너무 미미하다 보니까 미흡하고, 이거 생각하면 뭐 혈압 오르지만 이 안에서 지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이어간 것 같습니다. 일단 1층을 빨리 치워서 여기 차를 좀 갖다 놓고 차 리프트를 빨리 갖다 놓는 게 지금 급선무입니다. 그래야 제가 또 좋아하는 차를 직접 자가정비하고 직접 만지는 재미 있으니까, 이 또 리프트 때문에 여기저기 또 아쉬운 소리 하는 게 또 제 성격상 또 안 맞아요. 셀프 garage도 이용하는 것도 또 쉽지도 않고, 제가 제 입맛에 맞게끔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
I hate to see you cry, my love is dying inside. I wanna see you shine, but I hate to see you cry, my love is dying inside.